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 예배를 통해서 말씀 듣고 많은 은혜 누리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이 가정 예배를 통해서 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더 깊이 생각하고 닮아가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추석 연휴 기간이지만 가정 예배는 매일 계속됩니다. 여덟 시에 함께 이 가정 예배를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요한복음 육 장 육십육 절부터 칠십일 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육 절부터 칠십일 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열둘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러라. 아멘. 생명의 떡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많은 사람들이 더 이상 예수님을 따르지 않게 되는 돌발 상황이 발생합니다. 갈릴리 서쪽에 있는 큰 마을인 디베리아에서 갈릴리 호수를 바다를 건너서 벳새다 들로 예수님을 따라갔던 사람들, 벳새다 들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다시 벳새다 들로 예수님을 또 찾아갔었는데 지난밤에 벳새다에서 제자들만 배를 타고 떠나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아직 벳새다에 계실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벳새다 쪽으로 찾아갔었던 것이죠. 갈릴리 바다를 건너서 찾아가는 겁니다. 당연히 예수님이 벳새다에 계실 줄로 알고 벳새다로 갔는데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하니까 제자들이 갔던 가버나움 방향으로 또 배를 돌려서 가버나움으로 갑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이 밤에 배를 타고 가버나움 방향으로 떠나는 것을 보았고 자기들이 출발해온 디베리아 쪽으로는 제자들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갈릴리 바다 그 인근의 도시인 좀 북쪽에 있는 도시죠. 가버나움으로 갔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는 배를 타고 가버나움으로 가서 거기서 예수님을 만났던 겁니다. 그리고 생명의 떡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나누게 되지요.
이렇게 열심히 예수님을 찾아다니던 사람들이 가버나움에서 예수님과 생명의 떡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는 예수님을 떠나서 집으로 돌아갔고 다시는 예수님을 따르지 않게 됩니다. 열심히 따라다니던, 예수님을 찾아다니던 사람들이 갑자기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 등지게 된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예수님의 말씀이 영원한 생명에 관한 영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말씀이었기 때문일 수도 있겠습니다마는 더 큰 이유는 예수님이 자기들이 원하는 메시아로 일하려고 하지 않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자기들이 기대했던 메시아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유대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는 다윗의 후손으로 하나님이 보내주시기로 약속한 구원자로 오실 것으로 유대인들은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서 파괴된 이후에 포로로 끌려갔던 유대인들이나 뭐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유대인들이나 그들의 삶은 뭐 처참하기 이를 데 없었습니다. 노예로 살던 포로들, 또 식민지 지배를 받으면서 엄청난 세금을 부담해야 했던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다 그들의 삶이 비참했고 성전은 완전히 파괴되고 자신들을 회복시켜 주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은 물론이고 종교의 자유를 완전히 박탈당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하지도 못하게 된 그런 처지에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할 때 자신들을 구해줄 구원자를 하나님이 보내주신다라고 유대인들은 믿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메시아에 관한 기대죠. 그리고 예수님이 이제 활동을 시작하셨을 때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기다리던 메시아, 예수님이 구원자라고 믿었고 그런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왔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자기들을 지배하는 로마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을 구하기 위해서 백성들을 이끌어 줄 것으로 기대를 했었는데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니까 자기들이 기대하던 구원자라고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떠나게 된 것이죠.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이 실망하고 돌아서는 그런 모습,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구원자라고 기대하고 왔다가 돌아서서 가는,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고 돌아서서 가는 많은 무리들을 바라보시면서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이 질문에는 너희도 나를 너희가 기다리던 구원자 메시아로 믿고 따라왔던 것이냐 하는 질문이 담겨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 질문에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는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라고 대답해요. 베드로의 이 대답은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하는 그런 고백이지요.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에 영원한 생명의 비밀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는 대답이에요. 비록 제자들이 우리가 미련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다 알아듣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것도 많이 있지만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예수님에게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따르는 것이지 다른 사람들처럼 세상에서의 부귀 영화를 누리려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하는 고백이 바로 베드로의 고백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그 고백을 기쁘게 받으셨지만 전부는 아니다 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너희 중 하나는 아니다, 그 고백을 하는 사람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떠나가는 사람들, 그리고 그들을 바라보시면서 제자들에게 물으시는 예수님의 질문, 너희도 가려느냐? 오늘 예수님의 이 질문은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기보다 세상에서의 문제를 해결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이익을 얻는 수단으로 어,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할 수, 어, 믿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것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삶이 아닌 이 세상에서의 성공과 이익을 얻기 위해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본인들은 아니라고 그러지만 그들의 삶의 모습들을 보면 그런 이익을 얻기 위해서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물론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저와 함께 말씀을, 은혜를 나누는 우리 성도님들은 절대 그렇지 않을 것이라고, 그런 목적, 이 세상에서 이익을 위해서 믿는 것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세상에서의 이익을 위해서, 문제 해결을 위해서 믿는 믿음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른 믿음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믿는 것 같지만 사실은 믿지, 믿지 않는 것이고, 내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게 될 때 미련 없이 떠나는 모습들을 우리는 많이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그렇게 교회를 떠나고 예수님을 떠나는 많은 수많은 사람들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떠나지는 않았지만 세상에서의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고 예수님을 이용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도 우리는 압니다. 우리의 믿음의 본질을 늘 다시 점검하고 확인하고 왜 믿는지 믿음의 목적을 분명하게 바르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영원한 생명의 길을 바라보며 오늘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님과 동행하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크신 사랑과 은혜로 오늘도 저희들의 걸음을 이끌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영원한 생명의 말씀을 전하시는 예수님을 떠나갔던 수많은 사람들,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왔다가 세상의 이익을 얻지 못하게 될 것을 알자 떠나갔던 수많은 사람들, 그들의 어리석은 길을 따라가지 아니하도록 오늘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저희들을 이끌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생명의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믿음으로 순종함으로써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며 구원의 길을 걷는, 생명의 길을 걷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이제 추석 연휴 기간 중인데 여덟 시에 가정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